미스터트롯 탑7의 마지막 무대 인생곡 리스트가 공개됐습니다. 삼월 십삼일 목요일 밤 아홉 시 삼십 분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최종회인 결승전이 생방송됩니다. 백한 팀의 참가자들 중 치열한 경쟁 끝에 단 일곱 명의 트롯맨이 살아남은 상황에서 미스터트롯 탑7 손빈아, 최재명, 김용빈, 천록담, 남승민, 추혁진, 춘길님 중 과연 영광의 진을 차지할 주인공은 누가 될지 뜨거운 관심이 집중되고 있는데요. 진이 되는 마지막 관문 결승전은 인생곡 미션으로 진행됩니다. 탑7 멤버들은 각자 자신이 살아온 인생에서 가장 의미 있다고 생각하는 노래를 선정해 미스터트롯 마지막 무대를 장식하게 되는데요. 본인에게 가장 의미 있는 노래, 자신 있는 노래로 승부를 보는 만큼 레전드 무대들이 쏟아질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는 가운데 미스터트롯 제작진은 결승전을 이 일 앞두고 탑7 멤버들의 결승전 인생곡 리스트를 깜짝 공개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과연 어떤 곡으로 팬들의 심금을 울릴지 한 분 한 분 만나보실까요? 준결승 이 차전에서 이미자님의 타인을 선곡해 첫 소절부터 마스터들의 감탄을 이끌어내며 가슴 절절한 보이스로 열창을 이어갔지만 무대 도중 가사 실수를 하고 말았고 당황하지 않고 엄청난 내공을 발휘해 공동 육 위로 탑7 마지막에 승선한 춘길님. 트롯 꽃길 춘길님은 정의송님의 못 잊을 사랑을 인생곡으로 선곡하여 미스터트롯 마지막 무대에 설 예정인데요. 가창력, 테크닉, 감성까지 모두 완벽하다는 극찬을 받은 춘길님이 못 잊을 사랑으로 인생 무대를 경신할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투에서 준결승에서 탈락하며 구 위를 차지했던 추혁진님은 지난 준결승 이 라운드에서 제가 지난 시즌에 여기에서 떨어졌었는데 그래서 만감이 교차하기도 합니다 라고 말하자 엠씨 김성준님은 이제 또 그 시간이 됐습니다 라며 김수희님의 정거장을 선곡했다고 알렸고 삼 년의 기다림을 여기에서 끝내겠다는 각오로 멋진 무대를 선사해 공동 육 위로 결승에 진출했죠. 불굴의 의지로 탑 세븐에 안착한 불사조 추혁진님은 주병선님의 들꽃으로 결승전 무대에 설 예정으로 주무기인 퍼포먼스 대신 추혁진포 짙은 감성으로 가득 찬 애절한 무대가 예상됩니다. 준결승 이 차전에서 정통 트로트인 김지혜님의 물레야를 선곡해 첫 소절부터 시원시원한 표현력으로 시선을 강탈하는가 하면 뚝딱거리는 댄스로 웃음을 주기도 했는데요. 한층 성장한 실력을 입증하며 마스터들의 극찬이 쏟아지기도 했습니다. 특히 마스터 안성우님은 뭘 불러도 완성형이고 다음 시즌에는 여기 앉아있지 않을까라며 마스터석을 가리키기도 했죠. 최종순위 오 위로 결승에 진출한 남승민님은 인생곡으로 진성님의 기도합니다를 선곡했습니다. 가장 잘하는 정통 트롯으로 승부를 건 남승민님의 속이 뻥 뚫리는 무대를 예상해봅니다. 지난주 엄청난 화제였죠. 김용임님의 부초 같은 인생을 선곡해 그야말로 콘서트장을 방불케 하는 무대 매너를 뽐냈고 노래를 부르다가 객석을 향해 아아아를 관객들과 나눠 부르며 오디션 역사상 최초로 꺾기 떼창을 하는 진풍경을 보이기도 했는데요. 최고의 알앤비 가수에서 트로트 가수 변신 영 년차의 대담한 도전에 박수를 받으며 최종 순위 사 위로 결승에 오른 트롯 신생아 천록담님은 나훈아님의 공으로 마지막 무대를 꾸미게 될 예정인데요. 단단하고 풍성한 인생 경험이 녹아든 깊이 있는 무대가 될 전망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결승전 탑 칠 결정전에서 삼 위라는 순위로 결승에 오른 김용빈님. 삼 위라는 순위가 낮은 순위는 결코 아니지만 그동안의 행보를 살펴봤을 때 다소 이해가 되지 않는다는 반응이 커뮤니티에 있었는데요. 대국민 온라인 응원 투표 부동의 일 위 현역 최고참 김용빈님은 무려 구십 년 전 노래인 천구백삼십사 년 일제강점기 시대에 발표된 고복수님의 타향살이를 선곡해 전통 트로트의 진수를 보여주었죠. 이번 결승전 무대에는 나훈아님의 감사를 인생곡으로 선택해 한편의 드라마를 보는 듯한 김용빈님만의 섬세한 가창력과 감성이 돋보이는 무대가 기대됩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인 김용빈님을 제치고 최종 이 위로 결승에 오른 최재명님. 얼마 전 고향인 전북 장수군 홍보대사로 임명될 정도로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는데요. 지난 방송에서 설운도님의 너만을 사랑했다를 선곡해 로맨틱한 목소리와 퍼포먼스로 여심을 사로잡았고 특히 국악창법을 감춘 변신이 인상적이었다는 평가를 받았던 아마추어의 반란 최재명님은 장민호님의 연리지로 미스터트롯 결승전 무대에 오르게 됩니다. 벌써부터 팬분들은 유니크한 음색과 깊은 감성이 돋보이는 선곡이라는 반응을 보이고 있습니다. 미스터트롯3 준결승 일, 이 차전 모두 일 위를 차지하며 여유있게 결승에 오른 손빈아님. 손빈아님은 대장전에서 더원님의 사랑아를 선곡해 트로트가 아닌 발라드 선곡으로 논란이 있었는데요. 지난 준결승 이 차전에서 배우님의 마지막 잎새를 선곡해 농후한 중저음 보이스로 소화하며 배우 선생님이 환생한 것 같아서 울 뻔했다라는 평과 함께 미스터트롯 도전 세 번 만에 탑세븐이라는 영광을 얻었죠. 매 라운드 진선미를 싹쓸이한 손빈아님은 인생곡으로 박우철님의 연모를 선곡했습니다. 탄탄한 가창력을 기반으로 한 황소 같은 고음으로 가수님의 장점이 가장 빛날 수 있는 무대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미스터트롯3 제작진은 탑세븐이 각자 심사숙고한 끝에 결승전 인생곡을 선택했습니다. 저마다 특별한 의미를 담은 노래를 선곡했으며 또 미스터트롯3 대장정의 마지막을 장식할 무대인 만큼 탑세븐 모두 어느 때보다 치열하게 부딪히고 노력했습니다. 라며 연이어 쏟아질 레전드 무대에 시청자 여러분과 탑세븐 팬분들의 많은 관심과 기대 부탁드립니다. 라고 전했습니다. 미스터트롯3 결승전은 역대급 스케일의 강렬한 무대들이 이어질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결승전을 롯데시네마에서 단독 생중계한다고 밝혔는데요. 극장의 대형 스크린과 웅장한 사운드로 무대의 생생함을 오롯이 전달할 예정으로 트롯 열풍을 이어갈 새로운 주역이 탄생할 순간에 쫄깃한 긴장감과 감동을 극장에서 더 크고 선명하게 만날 수 있어 팬들의 치열한 예매 전쟁을 예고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박지우, 남궁진, 김현수님 등 화제의 인물들이 깜짝 등장해 특급 지원 사격에 나서며 많은 팬들에게 특별한 시간을 선사할 예정입니다. 꿈을 향해 달려온 탑세븐의 뜨거운 열정, 진심, 그리고 진이 탄생하는 감동과 환희의 순간을 핫토픽티비에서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어차피 우승은 그분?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